자, 한번 볼까요? 자, 이, 이 사람은 몇 살입니까, 지금?
육십팔.
육십일죠?
네.
한 살입니다. 한 살.
네?
한 살. 한 살, 한 살. 경자생 한 살이잖아요.
네.
한 살. 한 살짜리가 뭘 묻겠어요? 근데 물으면. 한 살짜리는 이거는 뭐 이름 지러 온 건데, 이름은 뭐 각자 뭐 자, 그 작명하는 방, 방법이 다 있으니까 이름 지으면 돼. 되는데, 아, 요거는 이제 그, 요거 인자 공부하는 게 요거 샘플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만, 아, 좀 체크하려고 내가 한번 꺼내봤는데요. 음, 자, 이거 보면은, 음, 일단 직업궁을 보겠죠. 그죠? 직업궁을 보니까 범인자가 보인다. 근데 이제 이게 보통 이렇게 되면은 보통 삼합을 많이 봐, 봐버리거든. 삼합으로 다 연결시켜 버리려 하잖아요. 어, 그렇게 보는 것보다 각자 하나씩 보는 게 낫겠죠. 자, 월지의 범인자를 보는 게 이게 관이죠.
네.
예, 관이 있다. 관이 있고, 어, 이거 비슷하죠, 그죠? 그 분하고 비슷하잖아. 근데 무일간인데, 자, 일, 뭐예요? 년천간에 경금을 띄웠다. 자, 이건 육친으로 보면 일단 육친이 먼저 보이겠지. 식신이잖아요. 그죠? 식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육친이 보이는 거거든. 그런데 우리는 이제 뭐를 해야 되냐면, 우리 인자를 먼저 보여야 돼. 인자가. 어, 나이 든 사람들은 별 관계 없습니다. 뭐, 근데 젊은 사람들은 그 학업이라든가 직업 이거에 인생의 절반을 차지하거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범인자를 봤을 때에 이거는 편관이죠. 그 편관 보면 편관, 그러면 특수, 뭐 특수 행정 뭐 이렇게 가도 되는데, 어, 우리가 인자를 보자는 거죠. 인자. 인자를 볼 때에 반드시 그 합형충이라는 그 신살이 등장을 하겠지. 그걸 봐버리는 거야. 그러면 자 봐요. 자, 근데, 근데 떠 있는 거는 식신이거든. 식신이면 뭐 내, 내가, 내가 말을 던지거나, 그죠? 아니면 뭐 언론 방송이거나 뭐 이런 쪽으로 내, 내가 표현하고 말하고 뭐 이래 하는 거 맞죠? 자, 그걸 하나 봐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보이는 거야. 그러면 특수성을 가진 조직이다.
그렇게도 봐야 되는데, 오늘 보는 거는 뭐냐면 범인자는 인자를 먼저 보자 이거죠. 인자. 인자를 보면 어, 뭐, 뭐가 있습니까? 범인자의 인자가. 인. 인은 그 남녀가 쓰는 게 조금 다르죠. 근데 남녀 공이 쓰는 게 있어요. 예, 일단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교육을 먼저 쓴다 그랬죠. 교육을 더 잘 쓴다 그랬잖아. 교육. 교육을 쓰고, 남자도 교육을 쓰는데 어, 또 세워 올리는 거로 봐서 그냥 건축으로 또 가. 자, 그러면 일단 그렇게 봐가지고 어, 그러면 건축으로 갈 건지 교육으로 갈 건지 어디로 갈 것 같아요?
교육.
교육. 교육은 좋아요. 자, 이게 남자인데, 그죠? 자, 교육은, 선생님, 교육은 고시죠, 고시. 아니, 임용고시잖아.
예.
합격하려면 고시에 패스를 해야 돼. 요즘 임용고시. 엄청 어렵죠. 이 고시가 되겠나? 고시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자, 인월에 술일, 여기까지는 뭐야? 그 인오술화해가 뜨겁다고 보면 안 된다니까.
음.
인월이란 말이야, 무토가. 한번 찾아. 아직, 아직 얼어 있다 이래 봐도 된다고. 맞죠? 그죠? 그 이제 뭐 병화가 떠줘야 좋겠죠.
예.
맞지?
예.
그래야지 시험이 고시성 시험이 된다고. 고시성 시험이 안 떴죠. 자, 그러면 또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잘 모르겠죠. 책에 나오는 샘플들은 전부 다 짝이 잘 맞아. 근데 야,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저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럼 그, 그러면은 쉬운 게 있어요. 쉬운 게. 봐봐. 예를 들어서 이런 구조가 어, 인이 있는데, 에? 여기에 갑이 떴다. 에? 갑, 갑자 뭐, 뭐, 뭐 이래 됐다. 이거는 뭡니까 그러면? 이거는 이걸 봐야 되는 거거든. 우리가 반드시 갑인으로 안 서도 이렇게 서도 돼. 뿌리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뿌리가 있는가를 보는 거야. 뿌리가. 그러면 일단은 어, 식상을 봅시다. 식상. 식상에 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세력이 없잖아. 그럼 재성은? 재성은? 재성도 뭐 이렇게 뭐 예쁘게 쓰질 않았죠.
네.
그지? 그럼 관은? 관도 마찬가지다. 그죠? 그죠? 홀로 있다 이거 홀로. 그지? 완전히 차이 나는 거지. 애들은 이걸 봐야 되는 거야. 젊은 사람들은. 네, 봐야 돼. 자, 어, 그래서 병화가 떴다면, 그죠? 교육으로 갈 건데, 갈 수도 있겠죠. 우리가 고시를 안 치고 막 그냥 예를 들어 영문과를 나와가지고 학원, 학원을 자기가 그냥 열어가지고 교육을 써도 돼. 그런데 그러면 교육으로 갈 건지, 그죠? 고시성은 좀 어렵다고 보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아니면 건축으로 갈 건지, 이 둘 중에 자, 찾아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린다. 이 둘 중에 어, 건축, 설, 뭐예요? 건축, 토목, 건축 이런 거로 갈 것인지, 건설 쪽으로 갈 건지, 아니면 교육 쪽으로 갈 건지. 그거는 선생님 이제 뭐를 봐야 되겠습니까? 아직 운을 일단 보지 말고 그러면 명에서 볼게요. 자, 자, 요거 봐야 되죠? 자, 그런데 요게 뭐예요, 요게? 어, 그럼 이게 역마지? 아, 역마. 역마면 어떤 게 더 가까운 거예요? 그렇지. 건축이죠. 건설 건축이지. 여기저기 옮기면서. 그죠? 음. 그 다음 대운에서 볼게요. 그러면 복잡한 거 여러 가지 설명하면 안 돼. 자, 간단 명료하게 그냥 딱 머리에 들어가는 거. 자, 봐봐요. 그러면 두 번째 대운을 봐야 된다 그랬지. 두 번째 대운 이게 뭐예요? 대운 이게 진이죠. 진이지. 어, 진은 오행으로 뭐야 그러면?
뭐요?
토잖아요.
네.
토니까 흙을 들고 파겠지. 맞죠? 아니 근데 그런 논리가 맞다니까. 그게 무슨 단순한 논리에 그런 게 있나? 그게 맞아 근데. 그리고 또 이 진이 무리 짓는 게 어떤 거예요 그러면? 인하고 진하고 방합을 하죠. 그러니까 목. 목. 목은 뭐야? 세워 올린다. 세워 올린다. 그래서 아마 아마 건축 쪽으로 가는데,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야, 그럼 인생을 해결했느냐? 그건 아니고, 봐봐요. 어, 이, 이 원명의 특징이 또 어떤 게 있어요? 자기가 이 자생으로 나왔죠. 나왔는데 이건 뭐야 그러면? 지자자가 봤을 때 그래, 재살이지. 자, 그래 등장했습니다. 십이신살 등장했습니다. 재살. 재살. 재살의 특징은 뭐가 있어요? 재살의 특징. 재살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면은 그, 그 박유루 선생님 그 책에 보면 나오잖아요. 꾀돌이라고 나오는데 그 포지션 변화가 끝내주는 거야. 갑자기 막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교육하다가, 그죠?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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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설 그 전공하다가 학교에서 치우고, 그죠? 다시 뭐 교육을 할 수도 있고, 어찌됐든 자꾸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아, 얘는 막 순식간에 막 바꾼다. 자기 인생의 궤도를 막 바꾸는 거예요, 이게. 하면서 그거를 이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응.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이제 보통 이제 진로가 되죠. 진로. 그런데 어, 우리가 또 하나 볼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이거는 만약에 성인이 되어서 결혼을 했을 때까지 본다면 이건 하지 말까요? 거기까지 가지 말까? 봐봐야. 이 남자죠. 대운을 한번 보는 거야. 대운. 대운. 대운에서 자, 그러면은 뭐가 마르죠? 아주 중요한데 선생님. 그 이런 거 아니, 마르죠. 그 수기 마르는 거 이 모르는 사람 있을까? 수기가 마르지. 그런데 무일간이 어찌됐든 뭐 옷을 화국을 짰다, 그죠? 아니 여기 오면은 뭐 인옷을 들어갈 거 아닙니까? 맞아요, 틀려요. 여기서 마로짜가 이거 삼합을 할 거잖아. 그러면 딱 보고, 자, 한번 봐보세요. 이 사람의 아버지를 한번 보라고. 이 사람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가 먹여 살리겠소? 어머니가 먹여 살리겠소? 그래. 그러니까 엄마가 먹여 살려야 된다니까. 아가 크지요? 아가 크지? 그나마 아버지가 어디 가고 없다니까. 그 우리 한 오십 년이, 오십이 된 거야. 막 예를 들어 가지고, 아가 지금 요 삼십 넘었으면 엄마가 몇 살이에요? 선생님들 연세 아닙니까? 가 막 설거지 하러 가든 뭘 하든 아 교육시키려고 하고 있다니까. 그럼 그걸 막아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걸 막아주려면 해결해 줘야 돼. 근데 이름 지러 왔는데 그 얘기하면 안 되고, 선생님 그거는 이름 무조건 잘, 이름 쓰면 잘 삽니다. 이래 얘기해 줘야 돼. 나중에 또 왔을 때 이제 하나씩 꺼내야 되지. 맞지?